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들, 아, 이게 주제가 정말 흥미롭습니다. 우리가 보통 불편한 감정이나 경험을 만나면 어떻게든 좀 바꾸려고, 뭐 없애려고 애쓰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이 자료들은요, 잠시 멈춰서, 음, 판단 없이 그냥 그 느낌이랑 같이 있어 보는 것, 이걸 이야기해요. 함께 머무르기라고 할까요?
맞습니다. 그 보내주신 자료들, 뭐 어센틱 무브먼트나 포커싱 같은 것들 보면요. 공통적으로 그런 의식적인 노력, 외부 기준 이런 거 말고요. 몸의 감각이나 내면의 어떤 자연스러운 흐름, 여기에 좀 더 주목하자는 접근이에요.
네네.
그래서 오늘 저의 목표는 이 자료들을 보면서 이 불편함과 그냥 함께 머무는 것이 어떻게 음, 좀 더 깊은 자기 이해나 변화로 이어질 수 있는지 그걸 한번 같이 파헤쳐 보는 겁니다.
사실 뭐 나는 부족해라거나 아, 이 상황 내가 통제해야 돼 이런 생각들, 이런 거에 사로잡히는 건 너무 흔하죠.
그렇죠.
불편하면 일단 피하거나 없애고 싶고. 근데 그 어센틱 무브먼트 창시자 메리 스타크 화이트하우스 말이 되게 인상 깊었어요. 노력만으로는 근본적인 걸 바꾸기 어렵다. 오히려 다른 무언가가 되어야 바뀐다고.
아, 정확해요.
이 애쓰지 않음? 이게 핵심 같은데 근데 왜 우린 자꾸 그렇게 애쓰게 되는 걸까요?
음, 그건 아마 우리가 감정을 이렇게 온전히 느끼는 걸 피하도록 좀 깊이 조건화되었기 때문일 수 있어요. 뭐랄까, 특히 요즘 사회는 계속 생산성, 효율 이런 걸 강조하잖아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몸이 잠깐 좀 쉬어 이렇게 신호를 보내도 아, 그냥 무시하고 막 밀어붙이는 거죠.
네.
근데 자료들이 지적하듯이 이런 애씀이 오히려 우리를 같은 자리에 맴돌게 하거나 음, 문제를 더 꼬이게 만들 때가 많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대안은 뭘까요? 그냥 불편한 채로 있으라는 건, 아, 그게 어떻게 도움이 된다는 거죠? 자료들은 판단 없이 내면, 특히 몸의 감각에 주의를 기울이라고 하는데, 그 화이트하우스가 말한 움직이는 감각과 움직여지는 감각, 이게 좀 와닿지가 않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일까요?
아, 유진 젠들린의 포커싱이 이걸 잘 설명해 주는데요. 그는 이걸 felt sense라고 불렀죠.
펠트 센스.
네, 그 머리로 아는 생각이나 딱 이름 붙일 수 있는 감정, 그 너머에 있는 거예요. 처음에는 좀 모호한데 분명히 몸으로 느껴지는 그런 감각.
아하.
중요한 건요, 이걸 뭐 분석하거나 아, 이거 바꿔야지 이렇게 고치려 하지 않는 거예요. 그냥 호기심을 가지고 음, 가만히 머물러 주는 거죠. 아, 내 안에 이런 느낌이 있구나 하고 알아차리고.
알아차리고.
네, 이게 어떤 느낌인지 가만히 느껴보는 거.
잠시 멈춰서 몸의 감각, 감정을 느끼고 그게 뭔지 좀 부드럽게 확인하는 과정이에요.
잘못될 수 없다 이 접근 방식이 되게 신선하네요. 보통은 막 저항감 들거나 아니면 아무 느낌 안 들면 어, 이거 뭔가 잘못됐나 고쳐야 하나 싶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런 반응조차도 그냥 호기심의 대상이 될 수 있다니.
네, 바로 그겁니다. 그 어센틱 무브먼트의 내면의 증인이나 외부 증인 역할도 비슷한 맥락이에요.
아, 증인이요?
네, 내면이든 외부든 판단 없이 내 경험을 있는 그대로 그냥 받아들여주는 그런 증인, 이 존재가 자기 수용을 촉진하는 아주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그렇군요.
이렇게 판단 없이 또 바꾸려는 애씀 없이 경험이랑 함께 머물 때 아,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나기 시작해요. 젠들리는 이걸 뭐 고문 같은 게 아니라 오히려 깊은 안도감 그리고 뭔가 살아나는 느낌을 준다고 표현했거든요.
안도감이요? 불편함과 함께 있는데.
네, 우리 몸은 사실 스스로 치유하고 나아갈 길을 아는 지혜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허용만 해주면 자연스럽게 변화가 일어난다는 거죠.
허. 그러니까 감정을 억지로 없애는 게 아니라 내 안에 뭐 두려움, 분노, 슬픔 이런 부분들하고 약간 친구가 되는 느낌이네요.
맞아요. 적대시하지 않고 맞이하는 거죠.
심지어 그 감정 고통 해소를 목표로 하는 아이닝 테크닉 같은 기법조차도요. 회피하는 대신에 감정 에너지의 핵심 속으로 깊이 느껴 들어가는 방식을 쓴다는 점이 흥미로워요.
네, 그렇죠.
근데 그냥 감정을 느끼는 거랑 여기서 말하는 함께 머무는 것, 이거는 좀 다른 건가요? 그냥 감정에 푹 빠지는 거랑은 다른 거죠.
아, 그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네, 달라요. 이건 감정에 막 압도되거나 그냥 빠져드는 거랑은 다릅니다. 오히려 약간 음, 미묘한 거리를 두고 알아차리는 것에 더 가까워요.
거리를 두고 알아차린다.
네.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그냥 머리로만 이해하는 걸 넘어서는 몸 전체로 아는 그런 더 깊은 앎에 연결될 수 있습니다.
몸으로 아는 앎.
예를 들면 겉으로는 그냥 아, 싫어, 아니요 이렇게 느껴졌던 것 아래에 숨겨진 진짜 내 필요나 욕구를 발견하게 되는 것처럼요. 결국 핵심은 경험을 막 통제하려는 그 손아귀의 힘을 좀 풀고 그 경험 자체에 기꺼이 존재하려는 태도인 거죠.
맨, 오늘 우리는 이 불편한 감정이나 경험 앞에서 습관적으로 애쓰는 대신에요. 호기심 어린, 그리고 비판단적인 알아차림으로 그저 함께 머무는 것의 힘에 대해 좀 깊이 들여다봤습니다.
네.
몸의 지혜를 믿고 내면의 자연스러운 흐름을 허용할 때 정말 예상치 못한 변화와 더 깊은 자기 이해가 가능하다는 걸 여러 자료를 통해 확인했네요.
네, 맞습니다.
그 통제하려는 노력을 내려놓을 때 역설적으로 더 큰 자유와 성장이 찾아온다는 것. 이게 오늘 살펴본 자료들의 핵심 메시지인 것 같습니다. 애쓰지 않을 때 비로소 길이 열리는 셈이죠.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만약 우리의 목표가요, 당장의 불편함을 없애서 기분 좋게 만드는 것, 이게 아니라 그냥 더 진실하게 느끼는 것이라면 어떨까요? 그리고 그 진실한 느낌과의 연결 속에서 더 깊은 차원의 어떤 만족감이나 행복이 저절로 피어날 수 있다고 한번 믿어볼 수 있다면요. 한번 곱씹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